미 하원 크립토 위크 무산 위기. 공화당 보수파 강력 반발. 미국 하원이 준비 중이던 크립토 위크 입법 일정이 보수파의 제동으로 차질을 빚고 있다. 암호화폐 산업의 제도권 진입을 위한 규제 완화 및 육성 법안이 공화당 내 강경 보수 성향 의원들의 반발에 부딪혔기 때문이다. 크립토 위크는 미국 하원이 준비한 일정으로 블록체인과 암호화폐 산업의 법적 지위 명확화, 소비자 보호, 증권과 상품 간 규제 경계 설정 등 주요 현안을 논의할 예정이었다. 특히 암호화폐 산업 전반의 규제 프레임워크를 새롭게 정의하려는 시도로 평가됐다. 하지만 일부 공화당 보수파 의원들은 암호화폐 로비스트들의 입김이 과도하다며 해당 일정 전체에 강력한 이의를 제기했다. 이들은 중요 법안이 졸속 처리되고 있다며 충분한 청문회와 토론 없이 진행되는 절차에 불만을 표시했다. 또 암호화폐 산업이 의회와 규제기관의 정식 절차를 우회해 입법을 관철시키려 한다는 점도 문제로 지적됐다. 이로 인해 다수의 암호화폐 관련 법안들이 일괄 통과되는 시나리오는 불투명해졌다. 이는 업계가 기대하던 제도권 진입의 발판 마련이 연기될 수 있음을 의미한다. 투자자들은 당초 크립토 위크에 따른 정책적 훈풍을 기대했지만 정치적 변수로 인해 당분간 시장의 조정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분석이 나온다. 시장 전문가들은 규제 불확실성이 다시 부각되며 단기적으로 매도 압력이 증가할 수 있다고 지적했다. 일부 프로젝트와 관련 코인은 법안 통과 기대감을 선반영해 상승세를 보였던 만큼 기대가 무산될 경우 반락 위험도 커졌다는 것이다. 한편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 상품선물거래위원회 간 규제 권한 충돌 문제도 여전히 해소되지 않고 있다. 이번 크립토 위크에서 이 부분에 대한 조율이 기대됐으나 정치적 반발로 논의 자체가 연기될 전망이다. 향후 크립토 위크가 다시 추진될지 여부는 하원 지도부와 공화당 내 이견 조율에 달려있다. 민주당도 일부 의원은 암호화폐 산업에 비판적이지만 전반적으로는 소비자 보호 중심의 규제 정비에 긍정적 입장을 보여왔다. 이처럼 양당의 복잡한 입장차가 엇갈리면서 입법 속도는 더욱 느려질 가능성이 있다. 암호화폐 시장의 제도권 진입은 여전히 미국 내 최대 과제로 꼽히며 단기적 조정에도 불구하고 장기적 관심은 지속될 것으로 보인다. 시장은 결국 정치권의 논의 재개 시점을 주시하고 있으며 연말 대선 레이스와 맞물려 암호화폐 정책이 본격적인 정치 이슈로 떠오를지에도 주목하고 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